안녕하세요, Para.K입니다. 저를 구독해주신 분들께 고맙다는 말씀을 우선 드리고 싶습니다. 영상을 제작한 지 3년 만에 패러글라이딩이란 주제로 500명을 달성하게 되었습니다. 몇만 명, 몇십만 명은 아니지만 설령 몇백만 명의 채널이라 하더라도 영상을 클릭해서 봐주시는 주체는 오로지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신 당신 단 한 명이라는 점은 변할 수 없는 사실이기 때문에 저 또한 자부심을 가지고 정진해보려 합니다. 오늘은 500명 구독 축하로 구글에서 실버 버튼은 아니고요, 축하 그림 메시지가 왔는데요. 함께 공유해보고자 합니다. 네, 아주 기분이 좋네요. 그런데 점보 제트기에 500명이 타시나요? 나무위키 출처고요. 최대 좌석수 기종마다 다른데 480명에서 565명. 안녕하십니까, 저는 점보 제트기의 기장 Para.K입니다. Hello ladies and gentlemen, this is Para.K Captain speaking. 여러분을 편안히 모실 조종사이자 승무원이자 날개가 되어드리겠습니다. 네, 지금은 다음에 방영할 어떻게 패러글라이딩을 시작하는지 그 방법, 그리고 실제로 스쿨에 방문하시면 구체적으로 무엇을 제공해 주는지, 그리고 가격은 얼마인지 알아보는 시간을 준비 중입니다. 새로운 날개를 위한 영상을 만든다고 생각하니 더 꼼꼼히 잘 만들어야겠다는 생각이 드네요. 다음 주 많은 기대 부탁드립니다. 하고 끝나면 조금 심심하니까요. 지금 저번 주 영상에 쓰인 I Met You in the Summer 노래가 좋다는 분들이 많으셔서 1시간짜리 사운드 트랙을 준비해 보았어요. 물론 저는 무광고인데 구글에서 광고를 넣을 수도 있으니까 혹시 광고 붙으면 맨 뒤로 클릭하셔서 리플레이 누르시면 되는 거 다들 아시죠? 그러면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